안녕하세요. 한국사회과학 지식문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사회과학 지식의 대중화를 목표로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공주대학교 SSK 박홍서 전임연구원이 이천십구 년에 발표한 중국의 기술 굴기와 미국의 대응, 중국의 대미 취약성과 그 함의입니다. 본 논문의 목적은 중국의 첨단 기술 굴기와 그에 대한 미국의 견제 전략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개혁개방기 중국은 중저가 소비 상품의 대미 수출을 통해 막대한 무역 흑자를 얻고 이를 기반으로 경제 발전을 성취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발전은 중국 경제가 미국 소비시장 및 달러화에 취약해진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따라서 중국은 중국제조 이천이십오 전략을 기반으로 제조업을 첨단화해 대미 취약성을 극복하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중국의 시도는 달러 패권에 기반한 신브레튼우즈 체제의 붕괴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은 중국의 기술 굴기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중 무역 분쟁에서 트럼프 정부의 핵심 표적이 단순한 무역 역조 문제가 아니라 중국 제조 이천이십오라는 사실은 이를 보여줍니다. 향후 중국은 미국을 자극하지 않는 보다 유화적 방식으로 제조업 첨단화 전략을 수행할 가능성이 큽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박홍서 이천십구 중국의 기술 굴기와 미국의 대응, 중국의 대미 취약성과 그 함의 중국 연구 제칠십구 권 페이지 삼백팔십삼부터 사백일을 봐주세요. 이 연구는 이천십칠 년 대한민국 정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진행하였습니다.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후원 아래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SSK 네트워킹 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